안녕하세요, 라바입니다. 앞서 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드디어 <laughs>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게 왔어요. 근데 이게 십일 일 화요일에 왔고, 십일 일 화요일, 이번 주 화요일에 왔고, 진짜 몇 달 정도 기다렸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십일 번가에서 그게 왔어요. 콘서트 굿즈가 드디어 왔어요. 기다렸는데 진짜 오래 기다렸는데 한 두 달 넘게 기다렸죠? 콘서트가 십이월 말에 했으니까. 제가 얼른 소개를 해드리고 저도 이제 잠을 자도록 해야 되는데, 이거 온 날부터 설레서 잠을 못 자서 정말 십이월에 와야 되는 것도 지금 오늘 이번에 같이 다 왔고 오래 기다렸어요. 자, 첫 번째는 이거예요. 이게 뭐냐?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 <laughs> 스, 스트랩. 스트랩인데 name tag. 어, name tag. 스트랩이 아니고 name tag. 이렇게 써있어요. Exploration, Explaining, Exploration dot 백현 공사 써있고, 이게 가격이 만 이천, 만 삼천 원이네요. 너무 비싸죠. 세은이 거 비싸도 그래도 군말 안 하고 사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만 삼천 원. 너무 그래도 예뻐서 쓸만한 그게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포토카드가 있는 굿즈인데요. 이것도 많이 기다렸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보면 되게 예쁜데 티켓 홀더예요. 티켓 홀더가 매일 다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상하네. 자, 세은이 거만 꺼내서 보여드리면 가격은 되게 이만 오천 원인데 엄청 비싼데 <laughs> 어, 이렇게 똑딱이를 열고 여기도 수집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이렇게 뭐 안에다 넣을 수 있고 여기도 안에 넣을 수 있고, 아, 이거는 좀 <laughs> 티켓 홀더가 이런 거였나요? <laughs> 이 포카도 있고, 포카만 얼른 꺼내가지고 봐야 될 것 같아.
티켓 홀더라고 하기엔 그냥 보관용인 것 같아요. <laughs> 티켓 홀더긴 한데 티켓 홀더가 아닌 느낌? 네. 원래 이런 거는 포카 사려고, 포카를 하려고 사는 맛이 있긴 한데 너무 비싸서 문제이긴 하죠. 너무 비싸요. 이것도 포카만 꺼내볼게요. 이게 소리 잡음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포장 뜯는 소리가. 네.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죠? 뭔지 모르겠지만 네, 제가 시킨 거겠죠? 레이, 랜야드랑 홀로그램 포토카드 세트 만 원입니다. 어, 네. 이렇게 있네요. 근데 이거는 포토카드 크기가 아니라서 넣을 수는 없을 것 같고, 백현이는 이렇게 또, 네, 이렇게 너무 위로 치우쳐서 왔네요. 세연이 건 이렇고. 네, 그렇습니다. 홀로그램 포토카드 세트 맞습니다. 음, 여기 찐 것들 넣고 여기 있는 것들 보여드릴게요. 어, 음, 아, 이거는 그거 같아요. 네임참? 네임참, 이런, 네임참이에요. 백현이 세연이 거 샀고, 근데 되게 예뻐. 이게 작은데 예뻐요. 음, 여태까지 굿즈 나온 것들을 쓰지를 않아가지고 거의 보관용인데, 음, 이거는 이게 이번에 카드 종류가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카드 월렛 포토카드 세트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세연이 거, 안에 이게 따로 뜯어보진 않을 것 같고요. 이게 백현이 거고, 네, 그렇습니다. 이걸 안에를 뜯어보는 게 좋을까요?
안에 포토카드가 생각보다 근데 엄청 단단해, 단단하네요. 단단하네. 네, 이렇게 들어있고 이 고리는 없는 걸까요? 고리가 없네요. 후기가 후기 아닌 후기 느낌이 그렇고, 이번에는 안에 포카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것도 아, 이게 세윤이 건데요. 이게 아크릴 포토 키링 세트 만 천 원입니다. 이게 키링인데 여기가 이렇게 단단한 걸로 되어 있어서 키링이에요. 여기도 백현이 거. 사진은 진짜 예쁘게 나왔는데 사진을 잘 뽑았는데 여기 안에도 포토카드가 있어서 포토카드 사려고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안에 있는 거 사실 필요가 없어서 다시 나중에 포장을, 재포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것도 포토카드인데요. 이거 글리터예요. 잘 보면 글리터고 안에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들어있고요. 이것도 두, 당연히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하나는 백현이 거, 하나는 세윤이 거입니다. 이렇게 포토카드. 포토카드 있었던 굿즈들이 이번에 많았어가지고 진짜 다 이뻐요. 백현이 이스풀, 이풀 때는 이 포토카드를 주로 많이 넣어가지고 판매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거를 이 사, 이거? 이거가 아니고 이 사진을 좀 더 많이 넣어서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었어요. 만 이천 원? 이거도 글리터 근데 별로 그렇게 볼 게 없는데, 네. 안에 포토카드만 빼죠. 코카가 다치지 않게. 아, 어머나, 안 빼시네요. 빼졌다. 네, 그렇고 이제 마지막 한 개는, 한 개가 남았는데 이거는 꺼내서 보여드려야 하는 거 맞겠죠? 아, 근데 저는 근데 이게 뭐냐면 <laughs> 패브릭 포스터예요. 근데 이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나 해요, 심지어. 근데 패브릭 포스터라고 해가지고 저는 포스터인 줄 알았어요, 사실. 아, 이게 찢어졌어가지고. 어, 근데 포스터가 아니더라고요. 좀 실망을 하긴 했는데 이것도 세윤이 거 거의 뭐 현수막이더라고요. 아, 포스터가 더 좋은데 이거 보여드릴 수가 또 애매하고 참. 현수막인데 심지어 거는 것도 없고. 네, 그렇습니다. 거는 거라도 있었으면 참 좋은데 거는 게 없어요. 네, 근데 세윤이 거는 그냥 꺼내보지 않을게요. 굳이 꺼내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네, 그렇고 네, 이제 후기 다 찍었어요. 콘서트 굿즈까지. 네, 또 이걸 올리려면 한참의 시간이 걸리겠죠? 빨리 자야 돼서. 아, 자꾸 이게 찢어져. 네, 이렇게까지 찍고 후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십일 분이 지나서 조금 그냥 힘이 없었던 후기였는데 너무 제가 죄송하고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까지 찍고 다음 후기 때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